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느니 서원한 것을 꼭 갚아야 된다. 흔히들 서원기도, 그 어머니나 아버지가 우리 아들 주시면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주의 종의 길을 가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이 자기 엄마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신학교 오시는 분들도 있죠. 그죠? 그것도 일종의 서원기도죠. 그죠? 그런데 그렇게 서원기도를 했는데 그 자녀가 순종하지 않고 빙빙 돌면 나중에 어떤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죠? 또 내 스스로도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한 자가 되겠습니다 해놓고 서원해놓고 또 세상에서 엉뚱한 길을 가고 있으면 막 가정이 깨진다든지 뭐 질병이 고통이 있다든지 그가 가지고 있던 재물이 도망간다든지 아니면 그 자녀들이 아픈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겨. 그죠? 그게 바로 서원해놓고 서원을 지키지 않을 때 나타난